노스코트에서 이민 초창기부터 저희에게 짜장면을 주시던 하림각 사장님이 사업을 접으셨어요. 그래서 이 고향 같은 노스코트도 소개해드리고 사장님과의 인연도 말씀드리려고요. 처음에 이민 와서 물설고 낯설은 뉴질랜드에서 영어도 잘 모르고 아무것도 몰랐을 때 하림각 사장님이 고향이 그리울 때마다 짜장면으로 저희를 달래주곤 하던 곳이었어요. 손맛이 좋으셔서 교민사회에 소문이 났던 곳이에요. 이민 1세가 어렵게 한 이 땅에서 이제 서서히 은퇴를 하시고 쉬시러 가셨네요. 노스코트는 중국 가게와 아시안 가게가 많아서 정말 고향 같은 곳이에요. 뉴질랜드 같지 않고 어디 한국의 시골 마을 같아요. 이제 문을 닫아 추억이 되었지만 이민 1세가 이렇게 꿋꿋이 이 나라에서 버티고 뿌리를 내리고 자식을 키워냈다는 것이 참 자랑스러워요. 이 물설고 낯설은 뉴질랜드를 고향처럼 가꾸고 서로 위로하며 꿋꿋이 버틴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짜장면을 주시고 아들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은퇴하셔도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